민원과 소관 예산에 대한 설명 및 질의답변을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종철 행정안전국장님은 계속해서 토지민원과 소관 예산에 대하여 설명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설명을 드리기 앞서 배석한 토지민원과 과장과 팀장을 소개하겠습니다. 권순강 토지민원 과장입니다. 김수미 민원팀장입니다. 전현희 가족관계 등록팀장입니다. 박철규 지역팀장입니다. 황재열 지역재조사팀장입니다. 신윤주 주소부동산 팀장입니다. 김덕훈 지가관리팀장입니다. 토지민원과 소관 제5회 추가경정 예산에 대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올해 토지민원과 기정 예산액은 26억 5,577만 8천 원이며 근본 추경 예산에 8,061만 3천 원을 감액한 25억 7,516만 5천 원을 편성하였습니다. 세분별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설명서 333쪽 종합민원 행정추진입니다. 무인민원 발급기 토너 및 용지 구입 잔액 500만 원과 유지보수 용역 집행잔액 400만 원을 감액 편성하였습니다. 설명서 335쪽 여권민원 서비스 제고입니다. 여권사무 공무직의 출산휴가로 인하여 채용한 기간제 근로자 인건비 집행잔액 73만 2천 원을 감액 편성하였습니다. 337쪽 민원시책 발굴 및 추진입니다. 민원 안내 도우미 기간제 근로자와 외국어 통역요원 기간제 근로자 인건비 집행잔액 1,903만 5천 원과 민원 담당 공무원 보호를 위해 설치한 비상벨 사용료 집행잔액 30만 원을 감액 편성하였습니다. 339쪽 맞춤 도움콜 운영입니다. 민원 만족도 조사 기간제 근로자의 계약 종료로 인하여 발생한 인건비 집행잔액 263만 1천 원과 사무관리비 72만 4천 원, 공공운영비 40만 원을 감액 편성하였습니다. 설명서 341쪽 민원실 운영입니다. 민원실 운영에 필요한 소모품 구입 집행잔액 400만 원과 민원실 내 장비 유지비 집행잔액 100만 원을 감액 편성하였습니다. 설명서 343쪽 민원실 환경개선 사업입니다. 특이 민원으로부터 민원 상담 직원을 보호하기 위해 설치한 민원창구 안전 가림막 설치 집행잔액 112만 8천 원을 감액 편성하였습니다. 설명서 345쪽 내실 있는 민원사무 추진입니다. 무인민원 발급기 확대 운영과 정부 24 사이트 이용으로 민원창구 제증명 수요가 감소하여 발생한 사무관리비 500만 원과 주민등록증 공급 대금 납부 수수료 1,500만 원을 감액 편성하였습니다.
설명서 347쪽 도로명 주소 사업 추진입니다. 도로명 주소 사업 사무관리비 중 태블릿 PC 수선 미집행 잔액 40만원과 주소정보위원회 참석수당 집행 잔액 140만원을 감액 편성하였습니다. 설명서 349쪽 기본경비입니다. 일반 소용비 집행 잔액 900만원과 특근자 매식비 600만원, 출장료비 800만원을 감액 편성하였습니다. <clears throat> 다음은 351쪽 여건민원 서비스 인건비입니다. 2022년 공무직 임금 협상에 따른 기본급 인상분을 예산에 미반영하여 발생한 부족분 400만원을 증액 편성하였습니다. 계속해서 명시월 사업에 대한 보고를 드리겠습니다. 지역 제조사 사업 조정금 수령 신청 기간이 2023년 12월 26일로 4,523만 1천 원을 2024년도로 명시 이월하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토지민원과 소관 2023년 제5회 추가경정 예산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박종철 행정안전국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전문위원 검토 보고는 기배부된 검토 보고서로 갈음하고 질의답변을 실시하겠습니다. 배석하신 과장 팀장께서는 발언이 필요한 경우 위원장으로부터 발언권 얻으신 후 직위 성명을 말씀하시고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위원님께서는 궁금하신 사항에 대하여 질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질의하실 위원님 안 계십니까? 더 이상 질의가 없으시므로 토지민원과 소관 예산안에 대한 설명 및 질의답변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박종철 행정안전국장님이야 공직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이것으로 오늘 일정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내일은 복지정책과, 사회복지과, 가족여성과, 교육청소년과, 도서관과, 보건위생과, 건강증진과, 지역보건과, 의회사무과, 일자리경제과, 문화체육관광과, 도시정책과에 대한 추가경정 예산안을 계속해서 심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위원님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상으로 제219회 안성시의회 제2차 정례회 제1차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산회를 선포합니다. 감사합니다.